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사백구십사 일차고요. 오늘은 몰입해서 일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몰입이란 무언가에 빠져 집중하는 모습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잡념이나 주변의 방해 요소를 제거하고 집중하는 상태죠. 어떠한 일을 몰입해서 진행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자신의 의지가 있어야 하는데요. 주변 환경을 정리하거나 시간을 관리하는 등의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계획을 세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떻게 하면 몰입해서 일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경 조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몰입은 갑자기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좋은데요. 방해 요소를 최소화하고 필요한 도구와 자료를 준비해 보세요. 일을 하는 공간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조명과 온도를 적절히 유지하는 것도 좋습니다. 너무 밝거나 어두운 환경은 집중하기 어려울 수 있거든요. 스마트폰을 잠시 멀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네요. 다음은 시간 관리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하루의 일과를 잘 정리해 보세요. 전날 저녁이나 아침 일찍 하루의 계획을 세워봅니다. 어떠한 일을 어떻게 집중해서 처리할지 구상을 해보는 건데요. 막상 일을 하려고 보면 예상과는 다르게 진행되기도 하거든요. 이런 것들도 모두 체크해 보는 거예요. 기록으로 남겨보기도 하고요. 타이머를 사용해서 오십 분 집중해서 일하고 십 분은 쉬는 거죠. 십 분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쉬세요. 비워야 채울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목표 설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을 할 때 정확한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몰입할 수 있는 기본적인 조건이죠. 목표를 설정할 때 우선순위를 매기는 것도 필요해요. 모든 일이 다 중요할 수는 없으니까요. 중요하고 빠르게 처리해야 하는 것부터 진행해 보세요. 하나하나 몰입해서 처리할 수 있는 기준이 된답니다. 큰 목표를 세웠다면 달성 가능한 단위로 쪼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각 단계를 완료할 때마다 성취감을 느낄 수 있으니까요.
몰입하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주변 환경을 정리할 필요도 있습니다. 요즘 디지털 기기 사용으로 인해서 집중하고 몰입하는 환경 조성이 힘들기도 합니다. 의도적으로 스마트폰의 사용 시간을 조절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하루의 시간을 잘 관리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해보시기 바랍니다. 목표를 잘 설정하고 우선순위를 정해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몰입해서 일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